강원도 두메산골 마을, 솔바람 휘파람 소리와 맑은 계곡물 소리가 교차하는 이곳에 민호는 홀로 내려왔어요. 서울에서 작가 지망생으로 수십 번 거절당한 원고를 품에 안고 더는 희망이 보이지 않던 그때 민호는 할머니가 남겨준 이 작은 집에서 다시 시작하기로 했죠. 가끔 마을 어귀 작은 가게에 가서 생필품을 사는 것 외에는 사람들과 마주치지 않는 생활이었어요. 그저 책상 앞에 앉아 글을 쓰고 마당에 심은 작은 텃밭을 가꾸는 것만으로도 충분했습니다. 오늘은 뭘 써볼까? 민호는 창문을 열고 봄바람을 맞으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촉촉한 봄비가 내리고 난 후라 공기가 더 맑았죠. 문득 마을 어귀에서 시끌벅적한 소리가 들려왔어요. 아이들의 웃음소리와 함께 무언가를 던지는 소리, 그리고 개 짖는 소리였습니다. 호기심에 이끌려 민호는 집을 나섰어요. 마을 입구로 향하는 좁은 길을 따라 걸어가자 점점 소리가 가까워졌죠. 마을의 어린 아이들 대여섯 명이 무리지어 서 있었어요. 그들 사이로 하얀 개 한 마리가 웅크리고 있었습니다. 저게 잡기 쫓는 개래. 우리 할머니가 그러는데 저거 물리면 저주 걸린대. 아홉 살쯤 되어 보이는 아이가 소리치며 작은 돌멩이를 집어던졌어요. 하얀 개는 덜덜 떨며 낑낑거렸죠. 도망갈 힘도 없어 보였습니다. 몸 곳곳에 상처가 보였고 특히 왼쪽 뒷다리는 심하게 절뚝거렸어요. 저주 걸리는지 한번 봐야지. 야, 너 진짜 물릴 거야? 아이들은 키득거리며 점점 더 개에게 가까이 다가갔어요. 민호는 그 자리에 얼어붙었습니다. 어릴 적 개를 무서워했던 기억이 떠올랐어요. 작은 진돗개에게 물려 열흘 넘게 병원을 다녔던 일이 있었죠. 그 이후로 개만 보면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하지만 저 하얀 개의 눈빛은 두려움에 가득 차 있었어요. 공포에 질린 그 눈빛은 마치 민호 자신을 보는 것 같았죠. 서울에서 수없이 거절당하고 좌절했던 그 시간들, 무기력하게 침대에 누워 천장만 바라보던 날들이 떠올랐어요. 그만! 민호도 모르게 소리가 터져나왔습니다. 아이들이 놀라 뒤를 돌아봤어요. 누구지? 하는 표정이었죠. 이 마을에 온 지 반년이 넘었는데도 마을 사람들은 민호를 여전히 서울에서 온 낯선 사람으로 여겼으니까요. 뭐 하는 거예요? 저렇게 약한 동물을 괴롭히면 안 되죠. 민호의 목소리는 떨렸어요. 아이들과 대화하는 것조차 오랜만이었죠. 아저씨는 뭔데요? 우리 할아버지가 저개는 잡기가 들러붙은 개라고 했단 말이에요. 마을에 재앙을 부른대요. 가장 큰 아이가 앞으로 나서며 대들었어요. 다른 아이들도 옆에서 고개를 끄덕였죠. 민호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이런 시골 마을에서는 오래된 미신이나 속설이 아직도 살아있었으니까요. 그런 것에 맞서기란 쉽지 않았어요. 하지만 하얀 개의 눈빛이 민호의 가슴을 찔렀죠. 그 눈에는 마지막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민호는 천천히 다가가 무릎을 꿇었습니다. 개는 움찔하며 뒤로 물러났어요. 괜찮아. 해치지 않을게. 민호는 떨리는 손을 내밀었죠. 개는 경계하는 눈빛으로 민호를 바라보았어요. 그 순간 뒤에서 돌멩이 하나가 날아와 개의 등을 맞췄습니다. 개는 아픈 듯 낑낑거렸어요. 아, 그만. 민호는 화가 나서 소리쳤죠. 그리고 용기를 내어 백구를 안아들었어요. 몸은 너무 가벼웠고 온몸이 떨고 있었습니다. 민호의 품 안에서도 개는 계속 긴장한 상태였죠. 저게 데려가면 아저씨도 저주받을 거예요. 아이들이 소리쳤지만 민호는 이미 결심했어요. 그는 개를 안고 자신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집에 도착해서야 긴장이 풀렸어요. 개를 조심스럽게 마루에 내려놓자 개는 구석으로 기어가 웅크렸죠. 배고프지? 잠시만. 민호는 부엌으로 가서 냉장고를 열었어요. 남은 밥과 약간의 고기를 섞어 그릇에 담았습니다. 개에게 다가가 조심스럽게 그릇을 내밀었어요. 개는 처음에는 의심스러운 눈빛으로 쳐다보더니 서서히 냄새를 맡기 시작했죠. 그리고는 허겁지겁 음식을 먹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굶주렸던 걸까요? 민호는 거실 구석에 담요를 펴고 개를 위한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상처를 살펴보았어요. 다행히 심각한 상처는 없었지만 여기저기 긁힌 자국과 멍이 있었죠. 소독약으로 조심스럽게 상처를 닦아주었습니다. 이름이 뭘까? 주인은 어디 있을까? 민호는 개의 목에 목줄이나 이름표가 있는지 확인했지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마도 버려진 개였을 거예요. 아니면 오랫동안 길에서 살았던 걸지도 모르죠. 얘야, 잘 잤어? 아침이 밝았어요. 민호는 바닥에 누워있는 하얀 개를 보며 미소 지었죠. 제대로 밥을 먹고 잠을 자서인지 개의 표정이 한결 나아 보였어요. 여전히 경계하는 눈빛이었지만 어제보다는 덜 무서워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부터 우리 같이 살자. 아직 이름은 없지만. 민호는 얘라고 부르기로 했어요. 이름을 지어주기엔 아직 서로 어색했으니까요. 민호는 평소처럼 책상에 앉아 글을 쓰기 시작했죠. 처음에는 얘가 구석에 웅크리고 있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민호에게 다가왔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민호는 간단한 김밥을 만들었죠.
얘에게도 밥과 약간의 김밥속을 섞어주었어요. 이번에는 어제보다 덜 경계하며 음식을 먹었습니다. 식사 후 민호가 다시 책상에 앉자 얘는 조심스럽게 다가와 민호의 발치에 누웠죠. 글쓰기 고민하는 나를 지켜봐 주는 거야? 민호는 웃으며 얘의 머리를 살짝 쓰다듬었어요. 처음에는 움찔했지만 곧 편안해하는 모습이었죠. 날이 갈수록 얘는 민호에게 마음을 열었어요. 꼬리를 흔들며 반기고 민호가 산책을 나가면 즐겁게 따라다녔습니다. 특히 뒷산으로 가는 오솔길을 좋아했죠. 숲속에서는 마치 다른 개가 된 것처럼 활기차게 뛰어다녔어요. 어느 날 민호는 글이 잘 써지지 않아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창밖을 멍하니 바라보고 있자 얘가 다가와 민호의 무릎에 머리를 올려놓았어요. 마치 괜찮아라고 말하는 것 같았죠. 너 정말 신기한 녀석이구나. 내 마음을 어떻게 알았지? 민호는 얘의 등을 쓰다듬었어요. 그 순간 따뜻한 위로가 전해지는 듯 했죠. 마을 사람들이 잡기 들린 개라고 하던 말이 얼마나 터무니없는지 깨달았습니다. 오히려 얘는 민호에게 특별한 위로와 힘을 주는 존재였어요. 봄이 지나고 여름이 되었죠. 무더운 날씨에 민호는 얘와 함께 계곡으로 놀러갔어요. 차가운 물에 발을 담그니 시원함이 온몸으로 퍼졌습니다. 얘는 처음에는 물을 무서워했지만 곧 용기를 내어 물가에 다가왔어요. 민호가 물을 살짝 튀기자 놀라 뒤로 물러났다가 이내 장난기 가득한 눈빛으로 민호에게 다가와 몸을 흔들어 물방울을 튀겼죠. 이제 겁쟁이 아니네. 민호는 웃으며 얘를 안아주었어요. 햇살 아래 반짝이는 하얀 털은 마치 은빛처럼 빛났습니다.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워 민호는 잠시 넋을 잃고 바라보았죠. 이 작은 생명체가 어떻게 이렇게 큰 행복을 가져다 줄 수 있는지 신기했어요. 가을이 되자 산은 붉게 물들었어요. 민호는 매일 아침 얘와 함께 뒷산을 오르는 습관이 생겼죠. 글을 쓰다 막히면 잠시 산책을 나가곤 했어요. 얘는 항상 민호보다 앞서 길을 안내하는 듯 했습니다. 마치 이 산의 모든 길을 알고 있는 것 같았죠. 어느 날 민호는 평소보다 더 깊숙이 산으로 들어갔어요. 새로운 풍경을 보고 영감을 얻고 싶었죠. 얘는 기쁜 듯 앞서 뛰어다녔어요. 두 시간쯤 걸었을까 민호는 멋진 전망대를 발견했습니다. 마을 전체가 한눈에 내려다 보이는 곳이었죠. 와, 여기 정말 아름답다. 민호는 감탄하며 주변을 둘러보았어요. 단풍이 든 나무들 사이로 보이는 마을의 모습은 마치 동화 속 풍경 같았죠. 사진을 몇 장 찍고 잠시 쉬기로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발밑에 흙이 무너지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악!
순간 민호는 균형을 잃고 비탈 아래로 미끄러졌어요. 필사적으로 손을 뻗어 무언가를 잡으려 했지만 속도가 너무 빨랐죠. 머리가 바위에 부딪히는 순간 의식이 흐려졌어요. 으, 시간이 얼마나 흘렀을까요? 민호는 희미하게 의식을 되찾았죠. 주변은 어둑어둑해지고 있었어요. 몸을 움직이려 했지만 다리에 심한 통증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다시 의식이 희미해졌어요. 그때 얘의 낑낑거리는 소리가 들렸죠. 민호의 얼굴을 핥으며 울고 있었어요. 눈을 떠보니 얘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괜찮아. 도움을 불러와야 해. 민호는 힘겹게 말했어요. 하지만 여기는 산 깊은 곳이었죠. 누가 찾아올 수 있을까요? 휴대폰은 신호가 잡히지 않았어요. 날이 저물고 있었고 기온도 급격히 떨어지고 있었습니다. 얘는 계속해서 민호의 곁을 지켰어요. 몸을 밀착시켜 체온을 나눠주려는 듯 했죠. 하지만 밤이 깊어갈수록 민호의 상태는 악화되었어요. 추위와 부상으로 인해 의식이 자꾸 흐려졌습니다. 얘야, 마을에 가서 도움을. 민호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얘는 민호의 얼굴을 한 번 더 핥고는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망설이는 듯 했지만 곧 결심한 듯 달려갔죠. 민호는 희미한 의식 속에서 얘가 사라지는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돌아와. 하지만 그 말은 목구멍에만 맴돌 뿐 소리가 되지 못했죠. 민호는 점점 더 추위에 떨었어요. 의식이 오가는 가운데 문득 얘가 마을 사람들에게 또다시 돌을 맞지는 않을까 걱정이 되었습니다. 잡기 들린 개라고 미신을 믿는 사람들이 얘를 해치면 어쩌나? 그런 생각에 가슴이 아팠어요. 얘는 온 힘을 다해 산을 내려갔어요. 어둠 속에서도 길을 정확히 찾아가는 놀라운 능력이었죠. 숨이 턱에 차도록 달렸어요. 마을에 도착하자 가장 먼저 민호의 집으로 갔지만 당연히 아무도 없었죠. 얘는 잠시 주저하다가 마을 중심으로 달려갔죠. 저녁 시간 마을 회관에는 몇몇 노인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얘가 회관 문을 긁으며 짖자 사람들이 놀라 문을 열었어요. 이런, 저게 아니냐? 서울에서 온 젊은이가 데려간. 최노인이 놀란 눈으로 얘를 바라보았죠. 얘는 계속해서 짖으며 문 밖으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오기를 반복했어요. 마치 따라오라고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무슨 일이 있나 본데? 저게 예전에 마을 어귀에서 돌 맞고 있던 게 맞지? 사람들은 수군거렸어요. 그때 얘가 회관 밖으로 뛰어나가더니 민호의 신발을 물고 들어왔죠. 아침에 산에 오를 때 신었던 등산화였어요. 얘는 신발을 내려놓고 다시 짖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혹시 민호가 산에서 무슨 일 당한 게 아닐까? 장노인이 말했어요. 그는 마을에서 가장 연장자였고 산에 대해 가장 잘 아는 사람이었죠. 그 젊은이 오늘 아침에 개랑 같이 산으로 올라가는 거 봤어. 근데 아직 안 내려왔나 보네. 김노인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어요. 사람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죠. 잠시 망설임이 있었어요. 얘는 계속해서 짖으며 안절부절 못했습니다. 어서 가봐야겠어. 산에서 사고라도 났으면 큰일이야. 장노인이 일어섰어요. 다른 마을 사람들도 하나둘 일어났죠. 손전등과 담요, 구급상자를 가져오자는 말이 오갔어요. 얘는 사람들이 준비하는 동안 계속 민호의 신발 옆에서 기다렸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다 모이자 얘는 앞장서서 산으로 향했어요. 저 개가 정말 길을 안내하는 건가? 미신이라고 생각했는데. 사람들은 놀란 눈으로 얘를 바라보았죠. 과거에 잡기 들린 개라며 돌을 던지던 그 개가 지금은 사람을 구하기 위해 앞장서고 있었으니까요. 얘는 어둠 속에서도 정확하게 길을 찾아갔어요. 때로는 뒤돌아보며 사람들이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이게 정말 신기하구만. 장노인이 감탄했어요. 그는 평생 이 마을에서 살았지만 이런 개는 처음 본다고 했죠. 한 시간 가까이 산을 오른 후 얘는 갑자기 속도를 높였어요. 그리고 어떤 비탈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조심해. 여기 위험해. 장노인이 소리쳤지만 얘는 이미 능숙하게 비탈을 내려가고 있었어요. 손전등 빛을 비추자 아래쪽에 무언가가 보였죠. 민호다. 민호는 의식 없이 쓰러져 있었어요. 다리는 이상한 방향으로 꺾여 있었고 머리에서는 피가 흘러내렸죠. 얘는 민호 옆에 누워 그의 얼굴을 핥고 있었어요. 마치 여기 있어요. 도와주세요라고 말하는 듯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재빨리 민호에게 다가갔어요. 김노인이 맥박을 확인했죠. 살았어. 빨리 병원으로 데려가야 해. 네 명의 남자들이 담요를 이용해 임시 들것을 만들었어요. 조심스럽게 민호를 들것에 눕히고 산을 내려가기 시작했죠. 얘는 계속해서 민호 곁을 지켰어요. 때로는 앞서가며 길을 안내하기도 했습니다. 마을에 도착하자 이미 구급차가 대기하고 있었어요. 마을 이장이 미리 일일구에 연락해둔 것이었죠. 구급대원들이 민호를 구급차에 싣자 얘가 불안한 듯 짖었어요. 개도 같이 태워야 할까요?
구급대원이 물었어요. 마을 사람들은 서로 얼굴을 바라보았죠. 그리고 모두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야 할 것 같아요. 저 개가 아니었으면 민호는 산에서 죽었을 거예요. 이장이 말했어요. 얘는 조심스럽게 구급차에 올라 민호 옆자리에 앉았죠. 구급차는 빠르게 군 병원을 향해 출발했어요. 병원에 도착하자 의사와 간호사들이 민호를 응급실로 데려갔죠. 얘는 병원 복도에 남겨졌어요. 불안한 듯 왔다 갔다 하며 기다렸죠. 마을 이장과 몇몇 노인들도 함께 기다렸어요. 저 개가 정말 대단하네요. 간호사가 얘를 보며 말했어요. 마을 이장은 오늘 있었던 일을 간호사에게 설명했죠. 어떻게 얘가 마을로 내려와 도움을 요청했는지, 그리고 어떻게 민호를 찾아냈는지 말이에요. 우리 마을에서는 저 개를 오해했어요. 잡기 들린 개라고 생각했죠. 하지만 이제 보니. 이장은 말을 잇지 못했어요. 부끄러움이 밀려왔죠. 그동안 얼마나 무지하게 굴었는지 깨달았어요. 두 시간이 지나자 의사가 나왔죠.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다리가 골절되었고 가벼운 뇌진탕이 있지만 회복될 거예요. 오늘 밤 잘 넘기면 괜찮을 겁니다. 모두가 안도의 한숨을 내쉬었어요. 얘도 마치 알아들은 듯 꼬리를 살짝 흔들었죠. 개는 어떻게 할까요? 병원에서는 동물이 머물 수 없는데. 간호사가 물었어요. 이장은 잠시 생각하더니 말했죠. 제가 오늘 데려가겠습니다. 내일 민호가 깨어나면 다시 데려올게요. 얘는 처음에는 따라 나가기를 거부했어요. 민호를 두고 가는 게 싫었던 거죠. 하지만 이장이 부드럽게 달래자 마지못해 따라 나갔어요. 마을로 돌아가는 차 안에서 얘는 계속 뒤를 돌아보았죠. 이튿날 아침 민호는 병원 침대에서 눈을 떴어요. 머리가 지끈거렸고 다리는 깁스로 감겨 있었죠. 주변을 둘러보았지만 낯선 병실이었어요. 그때 문이 열리고 의사가 들어왔죠. 깨어나셨군요. 어제 큰일 날 뻔했어요. 의사는 민호의 상태를 설명해 주었어요. 다리 골절과 가벼운 뇌진탕이 있지만 생명에는 지장이 없다고 했죠. 민호는 기억을 더듬었어요. 산에서 미끄러진 일, 그리고 얘가 곁을 지켜준 일까지는 기억났지만 그 이후는 기억나지 않았어요. 제 개는요? 하얀 개가 있었는데. 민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죠. 그때 병실 문이 열리고 마을 이장과 함께 얘가 들어왔어요. 얘는 민호를 보자마자 기쁨에 찬 소리를 내며 달려왔죠. 민호의 침대 옆에서 꼬리를 흔들며 기뻐했어요. 얘야, 괜찮았구나. 민호는 감격에 겨워 얘의 머리를 쓰다듬었어요.
얘는 민호의 손을 핥으며 반가워했죠. 마을 이장은 어제 있었던 일을 자세히 설명해 주었어요. 어떻게 얘가 마을로 달려와 도움을 요청했는지, 마을 사람들을 데리고 산으로 올라가 민호를 찾았는지 말이죠. 정말 대단한 개예요. 아니, 이제는 잡기 들린 개가 아니라 수호신개라고 불러야겠네요. 이장은 웃으며 말했어요. 민호는 놀란 눈으로 이장을 바라보았죠. 마을 사람들의 인식이 바뀌었다는 사실이 신기했어요. 우리가 그동안 오해했어요. 미신에 사로잡혀서 정말 미안합니다. 이장은 고개를 숙였어요. 민호는 괜찮다며 손을 내저었죠. 그보다 지금 얘가 마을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된 것이 더 기뻤어요. 그날 오후 병실에는 마을 주민들이 찾아왔죠. 과일 바구니와 음식을 들고 왔어요. 아이들도 함께였습니다. 처음에 얘를 괴롭히던 그 아이들도요. 아저씨, 걔한테 미안해요. 우리가 돌 던져서. 아이들은 부끄러운 듯 고개를 숙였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얘에게 다가가 쓰다듬었죠. 얘는 경계하는 듯 했지만 곧 긴장을 풀고 아이들의 손길을 받아들였어요. 얘는 화 안 낼 거야. 착한 녀석이니까. 민호가 말했어요. 마을 사람들은 이제 얘를 마을의 자랑으로 여기기 시작했죠. 오히려 누가 얘에게 밥을 줄 것인지 경쟁이 붙을 정도였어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얘에게 음식을 주었는지 병원에 있는 동안 얘가 살이 찐 것 같다는 농담도 나왔죠. 일주일 후 민호는 퇴원했어요. 목발을 짚고 천천히 집으로 돌아왔죠. 얘는 늘 민호 곁에서 그의 페이스에 맞춰 걸었어요. 마치 민호가 넘어질까봐 걱정하는 듯한 눈빛이었죠. 집에 도착하자 민호는 깜짝 놀랐어요. 마당이 깨끗하게 정리되어 있었고 집안도 청소가 되어 있었죠. 심지어 냉장고에는 음식이 가득했어요. 마을 사람들이 민호가 없는 동안 집을 돌봐준 것이었습니다. 우리 마을 사람들 정말 달라졌네. 민호는 감동에 젖어 중얼거렸어요. 얘는 마당을 한 바퀴 돌더니 민호에게 다가와 누웠죠. 민호는 문득 그동안 얘라고만 불렀던 것이 미안해졌어요. 드디어 제대로 된 이름을 지어줘야 할 때였죠. 이제 너에게 이름을 지어줄게. 민호는 얘의 눈을 들여다보며 말했어요. 하얀 눈송이처럼 깨끗한 털, 그리고 어두운 밤에도 희망을 잃지 않고 도움을 구한 용기. 그 모든 것을 생각하며 민호는 이름을 불렀죠. 희망이. 내 이름은 희망이야. 희망이는 마치 이름을 알아들은 듯 꼬리를 흔들었어요. 그날부터 민호의 집은 더 밝아졌죠. 다리가 다 나을 때까지 민호는 집에서 글을 쓰며 지냈어요. 희망이는 항상 민호 곁에 있었습니다.
때로는 민호의 원고를 훔쳐 달아나 장난을 치기도 했죠. 그럴 때마다 민호는 웃으며 희망이를 쫓았어요. 마을 사람들도 자주 민호의 집을 찾았죠. 특히 아이들은 학교가 끝나면 희망이와 놀기 위해 찾아왔어요. 처음에는 그저 개와 노는 법을 몰라 어색했지만 점차 희망이와 친해졌습니다. 희망이는 아이들에게 공을 물어오는 법, 간단한 재주를 보여주며 즐거움을 선사했죠. 민호 씨, 우리 아이들이 희망이 덕분에 동물을 사랑하는 법을 배우고 있어요. 한 엄마가 감사하다며 말했어요. 이제 마을 아이들은 동물을 괴롭히는 대신 보살피는 법을 배우고 있었죠. 희망이는 마을의 교육자가 된 셈이었어요. 민호의 다리가 완전히 나은 후 그는 다시 산책을 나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희망이와 함께 뒷산을 오르는 일상이 돌아왔죠. 하지만 이번에는 더 조심했어요. 그리고 때로는 마을 아이들도 함께했습니다. 아이들은 민호에게 산의 안전한 길을 물었고 민호는 자신이 아는 것을 가르쳐 주었죠. 그렇게 계절이 바뀌고 일 년이 지났어요. 민호는 그동안의 경험을 바탕으로 한 소설을 완성했죠. 제목은 희망이와 나였어요. 소설 속에는 버려진 개와 외로운 작가의 이야기, 그리고 그들이 서로를 구하며 성장하는 과정이 담겨 있었죠. 민호는 용기를 내어 출판사에 원고를 보냈어요. 몇 주 후 기적처럼 출판사에서 연락이 왔습니다. 소설이 출간되기로 했다는 소식이었죠. 민호는 기쁨에 겨워 희망이를 안아주었어요. 다 너 덕분이야, 희망이. 소설이 출간되고 생각보다 좋은 반응을 얻었어요. 작은 마을의 이야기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거죠. 민호는 출판사의 요청으로 희망이와 함께 북 콘서트에 참석하기도 했어요. 희망이는 콘서트장에서도 당당하게 민호 옆에 앉아 있었죠. 이 소설의 주인공은 바로 이 친구예요. 제 인생을 바꿔준 희망이죠. 민호가 희망이를 소개하자 청중들은 따뜻한 박수를 보냈어요. 그 자리에는 마을 사람들도 와 있었죠. 그들의 눈에는 자랑스러움이 담겨 있었어요. 돌아오는 길, 민호는 희망이의 털을 쓰다듬으며 생각했습니다. 만약 그날 마을 어귀에서 돌 맞는 백구에게 손을 내밀지 않았다면 지금의 행복은 없었을 거예요. 작은 용기가 이렇게 큰 변화를 가져올 줄은 몰랐죠. 마을에 돌아오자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어요. 민호와 희망이는 뒷산으로 향했죠. 그곳에서 바라보는 석양은 언제나 아름다웠어요. 산 정상에 앉아 마을을 내려다보며 민호는 희망이를 안아주었습니다. 사람들이 외면했던 존재도 누군가 손을 내밀어주면 기적을 만들 수 있습니다.
백구가 아닌 우리 모두에게도 그 희망은 숨어 있는 걸지도 모르죠. 희망이는 민호의 손길에 따뜻하게 반응하며 편안하게 눈을 감았어요. 저 멀리 마을에서는 불빛이 하나둘 켜지기 시작했습니다. 그 작은 따스한 불빛들처럼 세상 어딘가에는 항상 희망이 존재한다는 것을 민호는 이제 알고 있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에 큰 힘이 됩니다.